안녕하세요.
험한 일을 하는 탓에 전투복은 필수 코스. 매일 아침 머리까지 올리고 비장한 각오로 작업에 들어간다고 합니다. 전투복도 역시 all black. 준비도 끝났으니 오늘 하루 시작해볼까요?
제가 왼쪽 봐드릴게요. 이쪽은 충분해요. 네, 이것도 작업해야 될 차이예요.
의정 씨의 작업 모습을 지켜보기로 했습니다. 마치 양복을 맞추듯 자동차 문을 뜨는 의정 씨. 무슨 일을 하시는 분인지 도통 알 수가 없는데요. 이번엔 테이프를 가져와 붙이는 작업을 합니다.
이거 내가 표시한 거 있잖아.
도통 알 수 없는 작업 풍경.
이거 휠아웃으로 가버려요.
아, 오케이.
필름지로 인테리어 하는 건 봤어도 자동차 색을 바꾼다니 참으로 요상한데요. 의정 씨, 정말 뭐 하시는 분이에요? 말씀 좀 해주세요.
응, 밀, 밀고 사진. 차량 모델은 마음에 들지만 차량 색상을 솔직히 마음에 드는 색상이 없었을 때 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내가 흰색 차를 타고 싶은데 흰색 차가 아닌 검은색 차? 그 자동차를 저희가 이제 흰색 차량으로 바꾸고 있는 거죠.
특수 필름을 이용해 차를 변신시키는 랩핑. 의정 씨는 랩핑 마스터인데요. 랩핑은 개성 있는 운전자들에게 사랑받는 튜닝 방법으로 가격도 천차만별입니다.
오른쪽 이쪽 괜찮아요. 그대로 가셔도 돼요.
의정.
의정 씨의 스승이자 회사의 이사님, 매장의 총책임자라는데요.
전체 아이보리 satin dark gray, 그 다음에 사이드 미러, door catch, 스포일러, 그 다음에 앞에 그릴, 크롬 부분, 블랙 유광.
네. 네.
이거 생활 패키지 돼 있는 거 다 제거하고 해야 되는 거 까먹지 말고.
네.
오케이?
네, 알겠습니다.
응.
서영아, 현정아, 일로 와봐. 일단 사이드 미러, 손잡이, 스포일러. 이거는 블랙 유광으로 들어갈 거고 install 먼저 해야 돼가지고 뒤에 트렁크 부분
회사에서 팀장을 맡고 있는 의정 씨. 여성 불모지였던 래핑계에서 그녀의 시작은 후배들에게 좋은 본보기가 됐다고 합니다.
여기서 사이드 미러랑 손잡이랑 전슈도 이렇게 install하면 될 것 같아.
전체 랩핑 차량의 방문, 공구부터 챙기는 의정 씨. 한치의 망설임 없이 자동차를 분해하기 시작하는데요.
작업 퀄리티를 좀 높이기 위해서 최소한의 탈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조립이나 이런 건 웬만한 건 다 하실 수 있겠네요, 진짜.
아, 그럼요. 그 뭐 차량이 거의 대부분 뭐 맨날 똑같은 차만 들어오는 건 아니라서 다 install도 다 다르거든요.
음.
의정 씨의 시장을 가장 잘아는 사람. 처음 래핑을 배우겠다 마음먹고 많은 곳에 연락했지만 여자라는 이유로 받아주는 곳이 없었다고 합니다. 지금의 이사님만이 의정 씨를 받아줬다고 하는데요.
제 입장에서는 조금, 조금은 당황을 했어요. 왜냐하면 제가 의정이를 가르치기 전까지는 항상 남성분들만 가르쳤었기 때문에 나는 똑같이 가르칠 거다, 너를. 남성분들이나 여성분들이나 차이 없이 나는 똑같이 가르칠 건데 그거를 받아들일 수 있다면 나는 최선을 다해서 너를 가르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고, 그걸 잘 따라와 줬었죠, 의정이가.
여성 불모지였던 자동차 업계, 겁없이 이 세계에 뛰어들면서 각오도 남달랐다고 합니다.
현정아, 주름은 다 뗀 거야? 다 하고 있어. 음, 이거 흰색 차니까 마감 부분 여기서부터 좀 너무 안쪽으로 들어가지 말고 바깥쪽에서 커팅하면 좋을 것 같아.
의정 씨의 특급 기술 중 하나는 바로 이 반커팅 기술. 영 점 영일 밀리미터의 싸움. 오직 손끝 감각만으로 필름 두께의 절반만 잘라내는데요. 자동차에 칼을 갖다 대도 도장면에는 전혀 흠집이 나지 않는다고 합니다.
내 거, 내 거 줄게, 현정아. 내 거, 내 거 줘. 네.
너 교육생일 때 커팅 연습을 어떻게 했는지 궁금하시대. 의정이가 교육생일 때 커팅 연습을 진짜 엄청나게 집중해서 했었어요. 진짜.
난 파란색.
누나 필, 풍선 위에다가 필름 붙여놓고 커팅하는 거 한번 보시죠. 예.
무서운데?
무섭죠? 무섭죠? 저도 터질까봐 무서워요.
안 떨려요? 아이, 이거 떨리면 랩핑 못하죠.
제가 떨려요. 터질까봐.
걱정 마십시오. 할게요.
자, 갑니다.
거침없이 칼질이 이어지는데요. 보는 사람들 간담서늘하게 하는 아찔한 상황.
자, 우리 혜준 씨가 한번 동남아 커팅해 보십시오.
진짜 무서워.
대단한데.
손 감각으로 한다는 게 좀 되게 신기한 것 같아요.
음,
스트레스 받아요. <laughs>
부러워요.
저도 이렇게 하고 싶어요.
저 랩핑 한번 배워보려고 이것저것 찾아보다가 에스엔에스를 보게 됐는데 여자분이 이렇게 교육을 하시더라고요.
음, 음.
어, 나도 한번 해볼 수 있겠다 싶어가지고 왔는데 그분이 의정씨인 거는 몰랐어요.
제가 여자라고 해서 뭔가 좀 안 받아주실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있었어요, 사실. 그런 걱정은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문자를 보냈어요. 여자인 걸 모르게. 그치만 이제 제가 이제 말을 했죠. 제가 이걸 왜 하고 싶고 이거를 왜 해야 되는지. 하고 싶은 게 없었습니다. 근데 하고 싶은 게 생겼어요. 그게 이겁니다. 전 해야겠습니다.
네가 정말 잘하고 싶고 하면 그 기간 동안만이라도 이 일에 한번 미쳐 있어 보라고. 이제 시간이 지난 다음에 제가 생각을 해보면 의정이는 정말 미쳐 있었던 거죠.
보통 네 명의 팀원이 한 팀으로 움직이는데요. 굴곡 많은 앞 범퍼는 실력자 의정 씨의 몫입니다.
저는 좀 바빠 보이는 것 같은데 좀 일이 몰렸나요?
네, 네, 오늘은 좀 스피드를 내야 될 것 같아요.
출고일이 다급한 차량들, 팀원 모두가 작업에 박차를 가합니다. 수장인 의정 씨는 쉬는 시간이 와도 마음이 바쁜데요. 한 번 일을 시작하면 주변은 돌아보지 않는다는 의정 씨. 아무도 못 말립니다. 부지런한 선배 때문에 후배들은 괴로울 때도 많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쉴 때 언니 혼자 안, 안 쉬고 있으면 <laughs> 좀 부담되지 않아요?
어, 근데
언니는 잘 안 쉬어요. 그냥 계속 아 대단하다 싶기도 한데
음, 음,
쉬고 싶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laughs> 부담도 되고.
음,
근데 어쩔 때 보면 진짜 대, 좀 어, 멋있다 이런 거.
멋있다. 어.
작업장 안에서는 제가 일만 하는 사람인데 그 안에서 제가 당연히 집중을 할 수밖에 없고 예민해질 수밖에 없고, 근데 제가 사실 그렇게 큰 무언가 막 소리를 지르거나 그런 것도 아닌데 어렵다? 그러면 뭐 어쩔 수 없죠.
의정 가자. 나 가자.
아, 이거 얼마 안 남아가지고 저 이것만 하고 갈게요.
내일 해도 돼.
네? 아니, 아니, 진짜 얼마 안 남아서 이것만 금방 하고 저도 얼른 들어갈게요.
내일 해도 되는데.
아니, 아니요, 먼저 가세요.
너무 늦게까지 하지 말고.
네네.
먼저 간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내일 봐.
아, 내일 봐.
내일 봐.
음.
가세요.
내일 해도 된다는데.
네? 아, 뭐 그래도 되긴 하지만 그냥 <laughs> 끝내고 가고 싶어서요. 그냥 얼마 남지도 않았고.
지난 사 년간 이렇게 스스로를 채근하며 실력을 쌓아왔는데요. 늦은 밤까지 계속된 작업, 매장에 누군가 찾아왔습니다.
여정아,
어, 뭐야? 웬일이야?
너 오늘 야근한다고 해서 왔지?
뭐야? 진짜?
어, 왜 혼자 일해? 다른 사람들은?
내가 그냥 한다고 했지 마무리가 안 돼서.
아, 배고플까 봐. 밥 왔어.
어떻게, 어떻게 알았어?
밥 먹어.
나 오늘 점심 안 먹었는데.
점심 안 먹었어?
응. 뭐야?
너 강원 초밥밖에 안 먹잖아. 그래서 초밥 샀어.
대박, 나 배고팠는데. 고마워, 나 배고팠어.
밥 먹자.
음, 먹고 해야겠다. 젓가락은?
젓가락 안, 여기 있다.
잘 먹겠습니다.
응, 많이 먹어. 음, 맛있지?
맛있다.
어, 진짜 힘들었나 보네. 표정이 힘들어 보여.
응, 오늘 좀 지치네.
응, 응.
처져. 쭉쭉.
얼른 마무리하고.
늦은 야근이지만 남편 덕분에 힘이 납니다.
응.
내일 해도 되는 작업인데 굳이 고집 피워가며 야근까지 하는 의정 씨. 하필 범퍼 랩핑이라 바닥에서 힘들게 일하는 모습을 보여주게 됐는데요. 이런 모습을 본 민식 씨는 마음이 좋지 않습니다.
내가 머리 받쳐줄게.
어? 어.
힘 뺀다. 어, 나 칼 흔들려.
어, 잠깐만, 잠깐만.
너 흔들리면?
<laughs> 잠깐만.
아, 이래서 맨날 내가 목이 아파.
그래서 너가 자꾸 막 어깨 아프고 그런다는 거구나.
뭐가? 어. 그래서 나는 가끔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누워.
어.
이렇게 누워서 해. 자세가 편해야 칼질도 잘 돼.
아, 근데 진짜 편해 보이네.
편해? 편해 보여?
옛날에는 차 분해하는 것도 무서워했는데 이젠 잘하나 보네.
아, 언제적 얘기를 하시고 계시는 거예요, 도대체가? 네? 저 예전에 이의정이 아닙니다. 응?
어느덧 마지막 작업도 끝이 나고
끝났다.
끝났어?
응.
아, 형
집에 가자.
내가 치워놓은 정리하는 건 도와줄게. 내가 붙어있는 거 다 뗀다?
작업을 끝내자 이제야 발길이 떨어진다고 합니다.
오래 걸리는 거면 솔직히 다음날 하고 이러는 게 맞는데 금방 끝날 수 있는 애들은 그냥 이렇게 끝내고 가는 게 마음이 편해요.